안녕하세요. 네, 여행가다 여행 노가다의 사유입니다. 오늘도 네, 4일차 이렇게 또 현장에 나왔습니다. 네, 오늘도 동해시 보훈회관이에요. 여기 또 3일째 불러주셔가지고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시간 조금 더 걸쳐서 이렇게 한 곳 방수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네, 방수를 해야 이렇게 뭐 비가 오거나 네, 누수가 나면 새지가 않으니까 네, 이렇게 꼭 방수를 해야 합니다. 네, 오늘 한 세 군데 정도 할 예정인데 저는 그러면 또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